네, 안녕하세요. 세븐나이츠의 박냄입니다. 요번에는 제가 요일 던전, 지옥 던전이 아닌 스페셜 던전 한번 공략을 해드릴 건데, 이 동영상을 보고 약간이라도 따라만 한다면 누구나 스페셜 던전을 깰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합니다. 자, 요 스페셜 던전을 왜 깨야 하느냐? 바로 전용 장비라는 엄청난 아이템을 주기 때문이죠. 스페셜 던전도 난이도가 이렇게 있는데 쉬움과 보통을 깰 정도라면 어려움도 깰 수가 있어요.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. 네, 저는 어려움 기준으로 공략을 하기 때문에, 자, 요 영웅, 이 영웅이 없으면 과감하게 포기하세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자, 아무튼 이 필수 영웅이 레벨 사십 정도만 되면 세인, 보호진영에 있는 세인만 레벨이 사십육이면 그냥 깰 수가 있습니다. 자, 기초적인 스페셜 던전의 팀이 이렇게 됩니다. 어, 룬은 일단 <laughs> 빼야 되겠네요. 여기다 아린을 넣어주면 엄청나게 좋은데 아직까지는 크게 좋은 펫이 없습니다, 저는. 자, 스페셜 던전 팀에는 여러가지 덱이 있어요. 그중 가장 보편화된 덱, 세인, 그 다음 필수 영웅, 그 다음 레이첼, 그 다음 재사용 대기 시간을 증가시키는 지크와, 아, 지크와 엘리샤입니다. 아, 이 친구 많이 안 써가지고. 네, 긴 말 않고 바로 공략 들어가죠. 자, 시작부터 이렇게 지크가 봉인 해제를 써야 되는데 일단은 맞고 시작합니다. 한 대, 두 대. 아, 미리 말씀드리지만 여기 있는 모든 영웅들은 흡혈이 있다면 못 깰 수가 없습니다. 어, 바로 죽었다. 자, 일단, 일단은 맞아주시고, 맞아주시고 바로 봉인 해제를 쓰시면 됩니다. 봉인 해제.
약해 빠진 놈들.
봉인 해제를 쓰고 요 불새를 쓰시면 어느 정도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! 아! 절대로 죄책감에 빠지면 안 됩니다. 일단 버려진 일, 지금부터 다시 시작합니다. 귀신베기를 엄청나게 빠르게 씁니다. 네, 절대로 호, 호랑이 굴에 잡혀도 정신만 차리면 이걸 깰 수가 있어요. 무조건 깰 수가 있습니다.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. 아, 네, 지크 대신 샤워를 넣어도 됩니다. 저는 조금이라도 욕심을 부려가지고 지크를 넣었는데 더 안전한 샤워를 들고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, 저는. 네, 어이없게 첫 판부터 이렇게 실패하게 되는데, 보통이면 지크가 이렇게 한 방에 죽지 않는데 이상하게 한 방에 죽었네요. 무슨 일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.
도대체 왜 죽은지 모르겠지만 지크가 만능형이라서 한두 방에 죽을 애는 아닌데 제가 플레이어 스킬을 잘못 들고 온 것 같습니다. 저 델로를 빼고 <laughs> 다시 룰을 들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괜히 약간 욕심, 딜 욕심이라도 부렸는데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. 절대로 이걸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이 차전, 이 차전 다시 도전합니다. 자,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지크가 봉인 해제를 먼저 써야 돼요. 무조건 봉인 해제를 써야 됩니다. 이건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먼저 맞고 먼저 스킬을 빼앗기고 시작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첫 공격에서 만약 다 죽어버린다면 바로 실패합니다. 지크가 일단 한 대를 맞고 버팁니다. 버텨요. 여기서 봉인 해제를 씁니다. 이렇게 해서 상대편의 쿨타임을 늘립니다. 늘린 다음에 이제부터 불세를 씁니다. 불세를 쓰는 이유는 당연히 상대편의 방어력을 낮추기 위함이고 혹시라도 반격이 떴을 때 지크가 더 오래 살아남으라고 쓰는 겁니다. 자, 이제부터 세인으로 천천히 딜을 넣으시면 됩니다. 귀신배기. 이렇게, 아, 초반부터 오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데미지가 나왔는데 만족스럽습니다. 자, 여기서 두 번째 팁을 드리자면 지크가 평타를 때릴 때마다 쿨타임이 초기화됩니다. 그래서 지크가 때릴 때에는 무조건 이 재사용 대기시간 스킬 두 개가 쿨타임이 돌아야 쉽게 깰 수가 있어요. 자, 바로 지크가 부셔버렸습니다. 여기서 속공이 뜨면 이 스킬들의 쿨타임이 초기화하게 되기 때문에 이득을 취할 수가 있어요. 자, 속공이 터질까요? 터졌어요. 이렇게 이득을 취하고 제 덱에서는 지금 지크가 가장 속공이 높습니다. 그래서 요 다음에는 제가 스킬을 안 쓰겠습니다. 스킬 일단 안 쓰고 버팁니다. 이렇게 되면 지크가 속... 아니네, 레이첼이 높네? 일단은 맞아줍니다. 맞아주고 지크가 때릴 때까지 일단은 기다립니다. 이렇게 한 대 때립니다. 또 속공으로 한 대 더 때리면 바로 쿨타임 증가를 먹여야 됩니다. 바로 이렇게 쿨타임 증가를 먹이고 다시부터 다시 아이고! 아, 이거 왜, 왜 이게 이렇게 되죠? 어, 저도 지금 예상을 못한 상황이 발생해가지고 많이 당황스럽습니다. 이렇게 되면 최대한 빠르게 엘리시아가 각성기를 쓴 다음에 다시 재정비를 해야 됩니다. 어, 이게 제가 스-, 스킬을 약간 계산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. 보통이면 이게 딱 맞아 떨어져 가지고 잘 되는데, 아, 매우 유감입니다 지금.
해방이.
하지만 그거에 여의치 않고 최대한 빠르게 딜을 넣어야 됩니다.
지금 버프턴 감소가 들어와서 아군들의 지금 상태 이상 면역이 거의 다 사라진 상태고요. 지금 이때 세인으로 빠르게 딜을 최대한 넣어줘야 돼요. 최대한. 그 다음 스킬을 일단 약간이라도 딜, 딜을 더 넣어야 돼요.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은 지크가 일단 깨어날 때까지 스킬을 쓰면 안 됩니다. 아, 침묵을 먹었어요. 또 레이첼 일단 보냅니다. 지크가 최대한 빨리 깨어나, 깨어나 주면 이 상황을 다시 역전시킬 수가 있어요. 일단 만능형이라서 어느 정도 단단하긴 합니다. 세인이 상태 이상 면이 약간이라도 더 길기 때문에 어느 정도 버틸 수는 있어요. 지크가 최대한 빠르게 깨어나주면 됩니다. 아, 이렇게 지크가 석화까지.
사라져라.
이거 운 좋으면 클리어 가능성이 있어요. 운이 좋아야 됩니다. 물론. 아, 여기서 귀신베기 한 번만 더 들어가면 깰 수가 있는데 여기서 왠지 침묵이 걸릴 거, 어? 침묵 안 걸렸어요. 반격을 일단 체력부터 회복시켜줍니다. 그래서 어떻게든 이 스킬만 나간다면 다시 역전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저 친구는 쿨 타임이 없다고 보는데 여기서 스킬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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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갔습니다. 나갔어요. 이걸로 잡을, 아, 오백 퍼센트가 안 터져가지고, 아, 거의 다 깼는데 오백 퍼센트가 안 터져가지고, 아, 아쉽습니다. 세인이 어떻게든 버텨주면 됩니다. 아, 반격이라 터졌어야 되는데 반격도 안 터져가지고 지크가 빨리 깨어나준다면 지크가 어떻게든 깨어나, 어? 귀신베기 돌아왔어요.
사라져라.
잡았어요. 오, 잡았습니다. 어, 약간 불안했는데, 예, 제가 너무 급해가지고 스카, 스킬 쿨 타임을 약간 계산을 잘못했습니다. 아, 라이언이 없는데 라이언이 나왔어요. 안타깝습니다. 네, 그러면 스페셜 던전 그 첫 번째 덱은 공략이 아니라 거의 아슬아슬하게 깼는데요. 지금까지 저는 박님이었고 저는 다음 스페셜 던전 공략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안녕. 샤워를 넣어도 됩니다. 저는 조금이라도 욕심을 부려가지고 지크를 넣었는데 더 안전한 샤워를 들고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. 저는. 네, 어이없게 첫 판부터 이렇게 실패하게 되는데 보통이면 지크가 이렇게 한 방에 죽지 않는데 이상하게 한 방에 죽었네요. 무슨 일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.
도대체 왜 죽은지 모르겠지만 지크가 만능형이라서 한두 방에 죽을 애는 아닌데 제가 플레이어 스킬을 잘못 들고 온 것 같습니다. 저 델로를 빼고 <laughs> 다시 룰을 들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괜히 약간 욕심, 딜 욕심이라도 부렸는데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. 절대로 이걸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이 차전, 이 차전 다시 도전합니다. 자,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지크가 봉인 해제를 먼저 써야 돼요. 무조건 봉인 해제를 써야 됩니다. 이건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먼저 맞고 먼저 스킬을 빼앗기고 시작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첫 공격에서 만약 다 죽어버린다면 바로 실패합니다. 지크가 일단 한 대를 맞고 버팁니다. 버텨요. 여기서 봉인 해제를 씁니다. 이렇게 해서 상대편의 쿨 타임을 늘립니다. 늘린 다음에 이제부터 불세를 씁니다. 불세를 쓰는 이유는 당연히 상대편의 방어력을 낮추기 위함이고 혹시라도 반격이 떴을 때 지크가 더 오래 살아남으라고 쓰는 겁니다. 자, 이제부터 세인으로 천천히 딜을 넣으시면 됩니다. 귀신배기. 이렇게, 아, 초반부터 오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데미지가 나왔는데 만족스럽습니다. 자, 여기서 두 번째 팁을 드리자면 지크가 평타를 때릴 때마다 쿨 타임이 초기화됩니다. 그래서 지크가 때릴 때에는 무조건 이 재사용 대기시간 스킬 두 개가 쿨 타임이 돌아야 쉽게 깰 수가 있어요. 자, 바로 지크가 부셔버렸습니다. 여기서 속공이 뜨면 이 스킬들의 쿨 타임이 초기화하게 되기 때문에 이득을 취할 수가 있어요. 자, 속공이 터질까요? 터졌어요. 이렇게 이득을 취하고 제 덱에서는 지금 지크가 가장 속공이 높습니다. 그래서 요 다음에는 제가 스킬을 안 쓰겠습니다. 스킬 일단 안 쓰고 버팁니다. 이렇게 되면 지크가 서... 아니네, 레이첼이 높네? 일단은 맞아줍니다. 맞아주고 지크가 때릴 때까지 일단은 기다립니다. 이렇게 한 대 때립니다. 또 속공으로 한 대 더 때리면 바로 쿨 타임 증가를 먹여야 됩니다. 바로 이렇게 쿨 타임 증가를 먹이고 다시부터 다시 아이고! 아, 이거 왜, 왜 이게 이렇게 되죠? 어, 저도 지금 예상을 못한 상황이 발생해가지고 많이 당황스럽습니다. 이렇게 되면 최대한 빠르게 엘리시아가 각성기를 쓴 다음에 다시 재정비를 해야 됩니다. 어, 이게 제가 스-, 스킬을 약간 계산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. 보통이면 이게 딱 맞아 떨어져 가지고 잘 되는데, 아, 매우 유감입니다 지금.
해방이.
하지만 그거에 여의치 않고 최대한 빠르게 딜을 넣어야 됩니다.
지금 버프턴 감소가 들어와서 아군들의 지금 상태 이상 면역이 거의 다 사라진 상태고요. 지금 이때 세인으로 빠르게 딜을 최대한 넣어줘야 돼요. 최대한. 네, 안녕하세요. 세븐나이츠의 박네임입니다. 요번에는 제가 요일 던전, 지옥 던전이 아닌 스페셜 던전 한번 공략을 해드릴 건데, 이 동영상을 보고 약간이라도 따라만 한다면 누구나 스페셜 던전을 깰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합니다. 자, 요 스페셜 던전을 왜 깨야 하느냐? 바로 전용 장비라는 엄청난 아이템을 주기 때문이죠. 스페셜 던전도 난이도가 이렇게 있는데 쉬움과 보통을 깰 정도라면 어려움도 깰 수가 있어요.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. 네, 저는 어려움 기준으로 공략을 하기 때문에, 자, 요 영웅, 이 영웅이 없으면 과감하게 포기하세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자, 아무튼 이 필수 영웅이 레벨 사십 정도만 되면 세인, 보호진영에 있는 세인만 레벨이 사십육이면 그냥 깰 수가 있습니다. 자, 기초적인 스페셜 던전의 팀이 이렇게 됩니다. 어, 룬은 일단 <laughs> 빼야 되겠네요. 여기다 아린을 넣어주면 엄청나게 좋은데 아직까지는 크게 좋은 펫이 없습니다, 저는. 자, 스페셜 던전 팀에는 여러가지 덱이 있어요. 그중 가장 보편화된 덱, 세인, 그 다음 필수 영웅, 그 다음 레이첼, 그 다음 재사용 대기 시간을 증가시키는 지크와, 아, 지크와 엘리시아입니다. 아, 이 친구 많이 안 써가지고. 네, 긴 말 않고 바로 공략 들어가죠. 자, 시작부터 이렇게 지크가 봉인 해제를 써야 되는데 일단은 맞고 시작합니다. 한 대, 두 대. 아, 미리 말씀드리지만 여기 있는 모든 영웅들은 흡혈이 있다면 못 깰 수가 없습니다. 어? 바로 죽었다. 자, 일단, 일단은 맞아주시고, 맞아주시고 바로 봉인 해제를 쓰시면 됩니다. 봉인 해제.
약해 빠진 놈들.
봉인 해제를 쓰고 요 불새를 쓰시면 어느 정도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! 아! 절대로 죄책감에 빠지면 안 됩니다. 일단 버려진 일, 지금부터 다시 시작합니다. 귀신베기를 엄청나게 빠르게 씁니다. 네, 절대로 호, 호랑이 굴에 잡혀도 정신만 차리면 이걸 깰 수가 있어요. 무조건 깰 수가 있습니다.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. 아, 네, 지크 대신